잘못 계산한 부분을 찾아 이유를 쓰고 바르게 계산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자, 지금 칠천이백십육 나누기 팔을 하려고 합니다. 그 말은 칠천이백십육에서 팔을 몇 번 덜어낼 수 있어요? 덜어낼 횟수가 바로 몫이 되는 거죠. 자, 계산하는 방법은 앞에서부터 차례로 이제 나누기 팔을 해주면 되는데요. 칠십이 나누기 팔은 바로 구예요. 그럼 구를 이렇게 이제 십의, 아, 백의 자리에 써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구, 팔, 칠십이니까 빼줘야 되는 거죠. 이것은 무엇이냐? 팔십, 구가 백의 자리이기 때문에 구백 번 덜어냈어요 라는 거예요. 그러면 칠천이백을 뺀 나머지를 또 한 번 덜어내고 나누고 덜어내고 나누고 하면 되는 거잖아요. 자, 그럼 십육인데 십육 안에는 이가 두 번 들어가니까 이, 어, 맞게 쓴 것 같은데요. 그죠? 그런데 잘 보면 우리가 이제 몫을 앞에서부터 한 자리씩 알아내야 되기 때문에 우리 여기서 빼줄 때 한 자리씩 빼줘야 됩니다. 자, 일을 내려주면 어때요? 한 자리씩 이렇게 내려줘야 되는 거예요. 일을 내려주면 일 안에는 팔이 한 번도 안 들어가요. 그래서 여기에 영을 써줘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육을 한 번 더 내려준 다음 십육 안에 팔이 두 번 들어가니까 이를 이렇게 일의 자리에 써야 되는데 지금 십의 자리로 잘못 썼죠. 자, 이유를 찾았으니까 우리 써보도록 할게요. 자, 몫에 이를 일의 자리에 써야 되는데 써야 하는데 십의 자리로 잘못 썼습니다. 그럼 우리 바르게 계산해 볼까요? 칠천이백십육 나누기 팔을 계산할 때는 앞에 칠십이 안에 팔이 아홉 번 들어가니까 칠십이. 그 다음에 빼주면 여기서는 없고 내려주는 건 한 자리씩 일. 일 안에 팔이 한 번도 안 들어가요. 그러면 영 써주고 한 번 내려주고 육. 십육 안에 두 번 들어가요. 이, 팔, 십육. 마무리. 이렇게 올바르게 계산해야 되겠습니다.